Good morning. 오늘은 아주 아주 특별한 날입니다. 정말 정말 중요한 날이기도 해요. 바로 남아공의 선거일이에요. Isn't it the election for the president?
Yeah.
Before going there, can you please tell us why going to vote at 5:30? Is it possible?
Yeah, because they open at 6 or 7 and it closes at 9.
When do you guys get this result? On how long does it?
I'm not sure, next week or something.
진짜? Next week. Have you decided your mind?
Yeah.
지금 거의 밤이 돼가고 있는데, 네. 노을이 지는 거 보이시죠? 근데 vote하러 갑니다.
Are you gonna vote?
I wish I could.
Let's go vote.
예쁘다. 와, 사람이 또 엄청 많네요. 아, 제발 많이 안 기다렸으면 좋겠습니다.
I think 2 hours.
왜냐하면, 어?
I think we'll wait 2 hours.
Are you sure?
Yeah.
2 hours?
Yeah.
아, 왜? 나 지금 잠 오는데.
Oh.
아니, 무슨 투표를 2시간 동안 기다려? 여기에서 하나? 여기? 학교?
Yeah.
학교 아주 멋있구만요. 와, 사람 기다리고 있는 것 봐. 와, 미쳤다.
<laughs> We're gonna wait so long. Oh my goodness.
What if they can't vote like before it's finished? It's closed?
Yeah.
<gasps> What? Sorry, I think it's not a good idea. 아, 뭐 어차피 sky는 예쁘네. But can I stand with you?
Yeah, of course.
Really? Won't they check my identity ID card or something?
You were just standing with me.
It's South Korea. The vote is finished already. 와, 사람 진짜 많아요. 어떻게 다 기다리지?
This is what time we started queuing.
10분 48분부터 시작했어요.
Oops.
몇 시까지 기다려야 되는지 한번 볼게요. 와, 진짜 깁니다. 아니, 이렇게 앞에 제 줄 보이죠? 그리고 여기. 제 생각에 이 건물을 쭉 돌아서 저기까지 가야지 끝이 나는 것 같아요. 그래도 사람들이 계속해서 오고 있어요. 신기하다. 점점 이제 어두워지고 있습니다. 좀 감동인 게 이거 이렇게 줄 많이 서야 되고 하루 종일 기다려야 되는 거면 그 우리나라였어도 사람들이 이렇게 투표를 하러 올까라는 생각을 했어요. 근데 이 사람들이 진짜 나라의 변화를 원하는구나라는 게 느껴져서 좀 감동이긴 합니다.
만약에 제가 이렇게 기다려야 된다, 투표 안 하지 않았을까요? 이렇게 3시간 기다려야 된대요. 진짜 예쁘다, sunset이랑. 그래도 이렇게 어르신들은 빨리 들어가서 찍고 나올 수 있대요. 연금 수령자들만 해당합니다. 자, 여기서부터 2시간 반 걸린다고 하십니다. 지나가시던 아저씨께서 알려주셨어요. 2시간 반. <laughs> 남아공 사람들의 이 투표 열정 대단하지 않나요?
20 minutes, right?
아, 6시 6분. 우와, 벌써 이만큼 왔어요. 대박. 엄청 빨리 왔죠? 생각보다 빠른다. I think it's quite faster than we thought. Isn't it? 춥지도 않고 좋습니다. 아직까지 할만해요. 이제 점점 이 건물에 다가오고 있고 우리 여기 안에 들어가야 된대요. 아, 자, 우리 이제 건물 앞에 도착했어요. 건물 앞에 도착했고 일로 가면 되고 지금 시간은 6시 30분입니다. 아, 별로 안 걸리네요. 괜찮다, 그지? I think it's quite fast. 괜찮아요. 커피 사러 갔습니다. 너무 추워서. 지금 이제 1시간째 기다리고 있는데 너무 추워가지고 커피를 샀습니다. 커피밖에 따뜻한 게 없대요. 재밌는 experience예요. 현재 시간 6시 50분.
Coffee. Still have to go probably another hour.
Yeah, let's do it. 제 생각에는 이렇게 추워 죽겠는데 지금 <laughs> 진짜 다들 나라를 위해서 고생하네요. 아, 너무 웃기다, 이 상황. 와, 아, 진짜 춥습니다. 아, 이제 저 건물만 통과하면 우리 vote합니다. What time? 자, 7시 22분. 아, 안에 들어가면 될 줄 알았는데, 끝일 줄 알았는데 더 기다려야 되나 봐요. 자, 이제 진짜 문 바로 앞까지 왔고요. 와, 제가 놀랍게도 저기 저희가 서 있었던 곳 있잖아요. 하, 계속 있어요. 몇 시냐면, 야, 딱 2시간. 2 hours. 나왔어요, 리셉션. 이거 뭐야?
Provincial, national, regional.
아, 뭐 정당이래요.
Oh.
정말 딱 2시간 만에 들어왔습니다. 조금만 더 기다리면 될 것 같아요. 아, 제가 그 아이디 카드가 없어서 밖에 쫓겨났고 지금 저 밖에서 기다리라고 해서 출구로 가고 있습니다. 제 앞에 투표하고 있는 사람들이 많네요.
저기 지금 티안이 보입니다. 줄 서고 있어요. 남아공에서 선거는 지금 처음 경험해 보는데 조금 저한테 의미 있었던 게 뭐냐면 이 사람들 자기 나라의 어떤 변화를 너무 갈망하는 게 느껴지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뭐 vote 하는데 그냥 1분, 2분밖에 안 걸리잖아요. 근데 그것도 막 귀찮아서 안 가는 사람들도 많고 그래서 되게 격려하는데 여기는 두세 시간 기본으로 기다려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진짜 아무도 집에 가지 않고 기다리고 이렇게 투표를 하는 거예요. 너무 신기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진짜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이 이런 데서 보이지 않는가 싶습니다. 이렇게 표를 받고 저기 뒤에 들어가서 저렇게 표를 찍고 우리나라랑 다르게 투표 용지가 엄청 크네요. 여기 진짜 커요. 너무 신기하다. 그리고 비밀 선거가 전혀 안 지켜지겠는데? 좋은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엔 제발. <laughs> 한 정당이 엄청 커서 사실 뭐 그렇게 희망적이진 않은데 좋은 정권이 들어섰으면 좋겠어요. 와, 진짜 2시간 한 10분, 15분 정도 기다려서 드디어 했습니다. 가자. 이게 뭐야? 아, is this how you do? 오케이. 잘했습니다. 집에 갑시다. I think when I go outside,
How long you took to vote?
2 minutes,
Yeah, total.
2 hours, just like 2 hours. 와, 아직도 막 사람 저렇게 많이 서 있어요. 대박. 몰라.
다 했어. 다 했어요.
뭐를요?
Voted. Let's hope for a change in this country. Fingers crossed.
오케이.